안녕하세요, 대대장입니다. 충성. <laughs> 아니, 이쪽으로 해야 되는데. 충성. <laughs> 자, ROCKWOOD 2706이죠. 예, 2024년형. 좀 뭐 변화들이 있습니다. 문도 두 개가 됐고요. 실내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거 출고랑 옵션이랑 다 하면 1억이 훌쩍 넘어가는 엄청 아무나 못 사는 것 같아요. <laughs> 자, 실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내 보려고 그랬는데, 요거 한번 봐야 돼요. 요거. 여기가, 다른 건 다 뭐 안 부러운데 얘 너무 부러운 것 같아요. 이거. 요거 올리잖아요? 쫙 끝내주죠. 짐을 여기다 넣고 빼고 너무 너무 좋은 것 같아. 너무. 너무 부러워 이거. 이 솔레어에 비하면 앞에 요거 높이도 되게 높아요. 그래서 짐 넣고 빼기도 편한데 거기다 이것까지 해줬어. 너무 좋아. 네? 너무 좋아. 자, 2024 ROCKWOOD. 자, 2706입니다. 문이 두 개예요. 외관에서 볼 때 문이 두 개. 자, 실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보통 뭐 이런 들어올 때 그런 노래 나오는데. 따라라라따. 너무 오래됐나? 사람이? <laughs> 자, 요게 뭐 요런 게 변했어요. 딱 사람이 들어오면 여기 센서가 있어가지고 불이 탁 하고 들어와요. 이런 소소한 것들이 굉장히 불편한 점이 있었는데 굉장히 편해졌습니다. 자, 슬라이드를 딱 따라라라따 따라라라. 이야. 자, 슈퍼 슬라이드 4m고요. 폭이 길이가 4m, 나가는 건 1m가 나갑니다. 그러면 여기에 엄청나죠? 뭐 이러니까 억꺽 하지 않을까요? 근데 안방도 이렇게 열려요. 안방의 옷장이 싹 나가죠. 야, 어마어마한 공간이 생겼습니다. 자, 인테리어 실내등 bedroom 누르면 불이 들어와요. 저쪽까지. 이야, 이렇게 소파, 리클라이너 소파예요. 리클라이너 소파에 수납장, 여긴 비상탈출구, 나중에 비상시에 요 빨간색 잡아서 당겨서 바깥으로 열면 탈출할 수 있는 법적으로 해놔야 되는 탈출구입니다. 자, 이렇게 했고요.
안방 문 엄청 넓어요. 네, 안방 문. 아, 고급지다. 고급지다. 자, 더블 침대 있고요. 앞에 수납장. 보통 이런 데는 에어컨, 뭐, 가정용 에어컨들도 많이 설치해요. 뭐, 이쪽 벽이나, 뭐, 이런 공간에. 이런 거 있고. 요 밑에 들면 이불장이 있습니다. 이불장. 와, 부부가 주무시기에는, 두 분 딱 주무시기에는 넓고요. 아이와 엄마, 아이와 아빠가 자기에 굉장히 좋은 공간이죠. 자, 이쪽은 수납장입니다. 수납장. 옷장이에요, 옷장. 이렇게 있고, 여기는 외투걸이. 예, 외투. 외투를 딱 놓을 수 있게 양쪽으로 다 뚫려 있어요. 이렇게 뚫려 있고, 옷걸이 같이 딱 할 수 있게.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있고, 아, 전면창이 있다 보니까, 개방감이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여기 또 쪽창도 있고, 또 출입구가 있어요. 이게 뭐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그냥 조금 왜 있지 하는 사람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이거는 호불호가 있을 수 있어요. 예, 출입구가 있는 건 좋은데, 계단이 이렇게 실내로 들어와 있으니까 이 공간을 조금 차지하는 좀 아쉬움은 있습니다. 주방이랑 이쪽이 좀 변했어요. 이쪽이 좀 변했습니다. 이쪽이 수납 공간들이 이렇게 있어서 여기 공간 쓰기도 되게 넓어요. <laughs> 되게 넓어. 되게 넓고, 여기 밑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어요. 더 넓은데 온수기랑 뭐 이런 서랍장들이 있다 보니까 공간이 조금 협소해 보일 수 있지만, 요 세 가지를 합친다라고 하면 공간은 굉장히 넓죠. 그리고 24년형 되면서 이 불도 들어요. 이렇게 딱, 딱 오덕이 주물로 돼서 되게 튼튼해졌습니다. 제 거 같은 경우는 철사 꼬챙이 같이 그런 걸로 돼 있거든요. 미국식들은 이런 것들이 기본이라서 이게 후드가 있어요. 후드랑 라이트가 뭐 이런 것들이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팬도 키면 시끄럽지만 흡입이 굉장히 잘 돼요. 뭐 이런 것도 전자레인지도 기본인데, 이번에 또 바뀐 거 DC 냉장고가 들어가 있습니다. DC 냉장고 들어가 있는데 이쪽에서도 열을 수 있어요. 그리고 냉장고가 커졌어요. 되게 커, 되게 커. 이쪽에 열을 수 있고 여기 반대도 열을 수 있어요.
이런 점들이 소소하지만 굉장히 편리해진 사양이 아닌가. 이렇게 좋죠. 이렇게 또 변했고, 뭐 똑같이 벽난로 있어요. 벽난로 있고, TV는 한 32인치 되나? 뭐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TV 이렇게 돼 있고, 여기는 아시죠? 식탁으로도 되고 변환하면 침대도 되고. 이 소파 편해요. 되게 편하더라고. 편하고 좋고, 2층 침대 이렇게 있고요. 화장실도 이렇게 다. 요거에 또 기본이 이렇게 수동 맥스팬 브랜드에서 나오는 수동 맥스팬이 그냥 기본으로 설치되어 있어요. 그래서 on off 키고 이제 속도 조절 이런 게 다 되고요. 그 다음에 대신에 <laughs> 수동이기 때문에 이렇게 핸들을 돌려서 열어야 된대요. 그건 단점이지만 돈이 안 들어가는데 그래도. <laughs> 자, 2층 침대 더블 사이즈예요. 이게 완전히 뭐 킹 사이즈는 아니지만 기본 더블 사이즈에 1층, 2층, 그리고 커튼이 위, 아래 다 되어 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태양광이 200W 정도 기본 사양으로 들어가 있고요. 자, 대대장 배터리 와서 추가적으로 태양광 솔라 990W 하나, 400W 하나 이렇게 설치가 됐습니다. 배터리는 1840이 들어가 있어요. 배터리 이게 팬트리 공간에다가 배터리를 작업을 했고요. 이렇게 배터리를 다 보이지 않게 커버를 해서요. 요런 공간에 작업을 하게 되면 커버를 하지 않으면 이 공간을 다 쓸 수가 없어요. 커버를 했기 때문에 뭐 바구니나 뭐 이런 것들을 놓고 이 공간을 또 쓸 수가 있고, 또 1단, 2단, 3단 요 밑에 한 2단 정도가 더 있었는데 그쪽에는 이제 다른 전기장치들이 들어가 있고요. 여기 열어서 뭐뭐 들어갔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열어봤습니다. 자, 80A짜리 MPPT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40A짜리, 30A짜리 MPPT 들어가 있고, 단자대 이렇게 들어가 있고, 저 안에 한전충전기, 뭐 APU, 뭐 이런 것들이 220 배전함 뭐 이런 것들 다 안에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들어가 있고, 밑에, 아이고. 자, 밑에 이쪽에 보시면 배터리 하나에 920A짜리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5kW 인버터를 써요. 5kW 인버터를 쓰기 때문에 5kW 인버터를 다 이제 최대한 사용할 수 있게 busbar 썼어요. 3T busbar를 두 장을 껴서 쓰고요. 500A짜리에도 이렇게 보시면 두 장 busbar 대인데다가 500A 연결하고 busbar 한 장 더 돼가지고 이렇게 좀 무식하게 좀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1840A, 1840A 많죠. 1840A에다가 태양광 대략 1600, 약 1600 정도 들어가서 전기를 쓰시는 데는 크게 무리가 없을 것 같아요. 자, 락우드사에서 나온 2706 2024년형 신차 출고된 거 대대장 배터리 작업을 했고요. 배터리 1840, 태양광 1600, 인버터 뭐 5kW, APU 뭐 이런 것들. 근데 요거 출고사가 뭐 몇 군데 있어요. 원래 정식 출고사 뭐 하이랜더라든지 캠핑타임, 뭐 캠핑 USA 뭐 몇 군데 있는데 요분은 캠핑타임에서 출고를 하셨다라고 해요. 캠핑타임 출고를 하셨는데 기본 작업을 해서 오셨는데 기본 작업을 너무 잘해 오셨어요. 캠핑타임에서 기본 작업이 굉장히 깔끔하게 잘 됐고요. 뭐 그게 잘 돼 있다 보니까 저도 잘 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자, ROCKWOOD 2706 소개해드렸습니다. 이상 대대장이었습니다. 어이 깜짝이야. 어이, 뭐야. <laughs> 여기 넘어갔어요. 여기. 자, 마치겠습니다. 충성!